선생님 믿어요.
이상한 면에서 신용이.
선생님 믿어요?
자, 예, 알게 뭐예요. 자, we all negotiate every day, whether we really uh, realize it or not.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realize라고 하면은 스펠링이 좀 특이해가지고 니네가 모를 수도 있는데 S E로 끝나거나 Z E로 끝나거나 둘 다 인식하다, 깨닫다. 됐지? 또 뭐 있지? realize, 실현시키다. 그지? 어. 나요?
아니요.
어. 오늘 일이야? 어, 반말이냐?
아니요.
어.
아니요.
자, 깨닫다. 실현시키다. 자, come to의 의미가 있다. 자, negotiate라고 하면은 협상하다라는 뜻이지. 자, 그래서 우리 모두 매일같이 협상을 한다. 우리 방금도 했잖아요. 그치? 우리 매일매일 협상을 합니다.
그냥 예언적인 홍보예요.
그죠? 에이, 이거는 물어봤고 나는 대답을 얻었어요.
협박.
분명히.
누가 대답했는데요?
자, 우리가 그것을 깨닫든 깨닫지 않았든 간에 너희들은 못 깨닫고 있을 뿐이야.
아무도
우리 분명히 했다. 협상이라는 걸. 자, 그래서 여기요. whether 있지. 양보의 부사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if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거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삭가능이다.
돼요.
그치? if 치환 안 돼요. 자, yet few people uh, ever learn how to negotiate. 하지만 있잖아. 여전히 사람들은 뭐 하는 방법을, 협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직도 거의 잘 모르더라 라는 말이야. 자, a few 하면 이제 조금 약간이라는 뜻인데 few라고 하면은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부정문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ow to 동사원형. 자, 의문사 플러스 동사, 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로 바꿀 수 있다? 의문사, 주어, should. 미리 말하면 정말 좋겠다. 따라 말하는 거 말고. 자, negotiate. 바꿀 수 있다. 명사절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Now, those who do usually learn the traditional win-lose negotiating style rather than an approach that is likely to result in a win-win agreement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result in이라고 하면은 야기하다, 초래하다, 발생시키다, 뭐 이런 말이지. arise야, arose야?
Cause예요, cause.
cause예요. 맞아요. 근데 또 arise예요, arose예요?
다시 뭐라고요?
어, 어라.
어쩌라는 거예요?
Rose!
<laughs> 어!
Rose.
아닌데.
헷갈리죠? arose예요, arose.
맞췄다.
Cause도 맞고요. 되고요. 초래하다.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봅시다. 되게 전통적인 누가 한 명이 이기면 한 명은 손해를 보는 그러한 협상 스타일을 되게 배운 사람들은 뭐 하는 것보다 에? 잠깐만. 에? 잠시만.
네, 안녕하세요. 많이 많이 기다릴 수 있어요.
아, sorry. 자, 야, 이거 재밌다. 본동사 찾아봐. 사실 한대 문제 면접
Is. 어, is.
동시에, 오케이.
Result in.
오, 둘 다 틀렸어요.
가 아니죠.
네? 아, 어디? 예?
Do. Win lose.
Run, run!
Win lose.
아, 근데 어디 문제죠?
Good.
그게 어디 문장이?
뒤에.
Run, run.
야이씨, 여기에서!
아,
Run.
Good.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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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L E A R N.
Run.
Run이요?
네.
Do run.
그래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안 던진다.
아, 진짜 run 맞아요? 아, 진짜 run 맞아요?
아, 진짜 run. 진짜 run.
근데 제가 run 맨 처음에 말했으니까 저 하나 주세요. 제 is 말했어요, 제가.
Run.
그니까.
아니, run이에요.
Run.
제가 Run.
Run.
Run이야, run. 자, 봐봐. 여기서 those who do usually 다음에 run 있지. 여기서 do를 왜 헷갈리냐면 동사 강조해 주고 볼 수가 있어. 아니지. 여기서는 왜냐면 learn을 동사 강조해가지고 이걸 하나의 주격관대절의 동사로 봐버리면 본동사가 없어요. 어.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끊어줘야 된다. 구조 조심하세요. Those가 주어, learn이 동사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대개 그러, 그, 어, 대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전통적인 누구 한 명이 이기면 누구 한 명은 질 수밖에 없는 협상 스타일을 배운다 이 말이야. 뭐 하는 것보다는 서로 상부의 이익이 되는, 서로 이익이 되는 그러한 합의를 야기하기 쉬운 접근 방법보다는. 됐습니까? 그럼 항상 선생님이랑 하는 거잖아, 너네랑. Win-win agreement. 그지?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너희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지? 어, 누구 하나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고. 그래서 여기서요, 어, 음, do라는 거는 뭘 배웠던 사람이야? 협상을 배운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 learn의 형태 주의해주세요. 이거 형태 주의. 본동사라는 거. 자, 그래서 this old school uh, adversarial approach may be useful in a one-off negotiation where you will probably not deal with that person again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adversarial, 아니, adverse부터 적어볼까? adverse. adverse.
맞아요.
어?
네, 안 쓸게 볼게요.
그래서 로우 하나 주시는 거죠? 약속은 약속이지.
로키 하나 더 있어요. 로키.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생각 없이 막 불렀으니까.
그니까 이유를 말한 게 아니라서.
맞아요.
그렇게 따지면 learn을 외친 사람이 너무 많았어.
맞아요.
아니, 최초로 외친 게 있는데.
그치? 증거 있어요?
어, 높아.
자, 이러한 오래된, old school이라고 오래된, 그지? 낡은, 그리고 적대적인 접근 방법은 일회성이라고 합니다. One off. 일회성의 협상에서는 아마 유용할지도 몰라.
어, 그런데 그곳에서 우리는 그 사람과 또다시 아마 절대 다시는 어, 거래를 하지 않겠지. 그러면 우리가 하고 있는, 너희와 내가 맨날 맨날 하고 있는 이러한 협상, negotiation은 아, 윈윈이 맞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지? 한 명이 무조건 지고 손해보는 거라면 너희가 나와 계속 거래를 할 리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however, such transactions are becoming increasingly rare because most of us deal with the same person repeatedly. 자, 준비처럼. 자, 그래서 our spouses and children, our friends and colleagues, our customers and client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transaction 거래라는 뜻이야. 여기 C 자리야. 절대 뭐가 안 와? 부사 올 수 없어요. 형용사 와야 해. 자, 하지만 그러한 거래는 있지. 점점 더 희귀해지고 있다. 그런 거래란
Win-win.
win-lose야. 이거 조심해야 돼. 알았지? win-win이 아니라 win-lose. 너희는 이런 적이 없다니까. 니네는 단 한 번도 손해를 본 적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You're welcome입니다. 자, 그래서 왜냐하면 대부분의 우리는 똑같은 사람과 계속 반복적으로 거래를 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우리의 배우자나 아이들, 그리고 우리의 친구와 동료들, 고객과 뭐 클라이언트, 의뢰하는 사람, 그치? 자, 그래서 in view of this, 자, 그래서 이것들을 살펴보자면 it's essential to achieve successful results. 자, 그래서 성공적인 결과를 달성하는 것이 아주 필수적이더라 이 말이야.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그리고 있지. Maintain a healthy relationship with our negotiating, uh, negotiating partners. At the same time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동시에 우리의 협상하는 상대방과 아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아주 아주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그래요. 너희와 나도 일단 너네 성적이 나와야 돼요. 우리 관계가 유지가 되려면. 그치? 그 다음에 건강하게 자꾸 유지가 돼야 되겠지. 성적만 나오면 돼. 그렇지? 자, 그래서 in today's interdependent world, uh, world of business partnerships and long-term relationships. 자, inter가 붙으면 상호를 말하죠. 그래서 자 봐. 오늘날의 그런 상호 의존적인 비즈니스 파트너십, 그치? 비즈니스의 그런 우호관계, 그리고 장기간의 관계의 세, 세계에서 윈윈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outcome, 결과가 있잖아. 빠르게 오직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가 되어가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되시죠? 오케이. 자, 아까 하나만 더 정리를 하고 지나갈게요. 이십일 번에 혹시 몰라서 그 내신 대비였던 거를 해서 내려도 돼요?
예.
네, 마지막 여기에 알겠습니다. 아유, 십 분밖에 못했는데, 못했, 못했거든.
원래.
협상의 종류요. 이십삼 번, 자, 이십이 번. 그다음에 풀면 하나, 안 풀면 하나, 모르는 단어 하나, 문장 분석 하나, 해석 테스트 하나 해서 계속 네 개 볼게요. 똑같이.
문장 분석을 그 전임을 했던
아니요. 그냥 해석하라는 알겠죠? 미니모그 하나, 지문 하나는 늘어났다고 생각하면 돼요. 일주일에 하나 정도. 그치? 청산합시다.